어때?
뭐가? 오, 그거 같아. 그냥 베, Vietnamese 커피 같아. 와, 햄이 진짜 많다. 근데 약간 햄치즈 샌드위치 같이 생겼는데?
음. 근데 고기가 들어갔다?
응. 음. 음. 제가 시킨 그 vermicelli 나왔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일단 좀 뿌려보고 먹어봐야지. 포도 맛있을까?
응?
포.
그럴 것 같아.
음. 음. 다 먹었어. 예. 모르겠어. 여기 여기에요. 완전 맛있음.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전 아이스 커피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오늘 날씨가 엄청 좋고 특히 약간 연휴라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아요. 여기 완전 플러싱 같다.
그러니까.
이제 좀 조용해졌어.
어, 느낌도 있어.
아,
밖에 있다가
여기 가보려고요. 어, Thank you. <laughs>
와, 이거 되게.
Pink pants. 이런 거 예쁘다.
That is nice.
다시 그 어디냐 차로 갑니다. 우리 여기 주행할 수 있을까? <laughs> 미스터 소프티. 저렇게 그림, 저 아저씨 그림 있는 게 찐이에요. 나머진 다 가짜. 뭐지? <laughs> 나 동상인 줄 알았어. 오빠랑 처음 만났던 케이스 빌딩.
It is, but it isn't.
아니지, long time ago 맞지. 육 년 전인데?
Six years, six years is not that long.
육 년 전이면은
자기한테는 그게 대학 졸업 전이어서 그렇게 느낄지도 몰라.
그런가? 아니야, 그도 육 년이면 오래됐지.
검정색이 인기가 없어가지고 얘를 엄청 싸게 샀어요. 십구 불인가? 또 샀는데 사이즈가 잘 맞을지 모르겠다. 한 사이즈 크게 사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검정색 예쁘다.
그래?
응. 괜-, 아, 이 정도면 완전 괜찮다. 이렇게? 젤로. 예. 젤로 발은 진짜 엄청 뽀송뽀송해요. 저는 지금 저희 내일 그 교회에서 retreat 가가지고 그 찬양팀이어서 제가 연습 가야 되는데 좀 전에 밥을 먹었고요. 연습을 가려고 합니다.
No, that's a too.
귀여워. 이런 거 해줘. 맛있겠다. 오빠는 돈가스, 나는 매운 참치. 맛있다. 음.
맛있다.
응. 뭐?
응?
돈가스?
<clears throat> Yes, please.
와, 이거 꼬다리 너무 커서 먹질 못하겠는데?
What's 꼬다리?
꼬다리.
아, 끄트머리.
응. 진짜 커.
In half a mile, keep left to stay on I two ninety-five North.
이만해. 본당 가는 길입니다. 예배당에 가가지고 미리 세팅을 해놔야 돼서. 나 약간 라이브 카페 사장 된 것 같아요.
사장.
네. Welcome to. <laughs> 페달이 안 되는데? 음, 페달이 안 돼. 됐다. 그리고 되게 좋네.
아멘.
뭐죠 이게? Look at that.
아, wow.
여기 여기는 Build Your Own Gorilla.
언니 뭐 먹을 거야?
Wow.
아, 근데 우리 열한 시 이후에 말 못해.
아, 그래?
Silence time이래. 아, 그러니까 말은 할 수 있어.
그럼 더 재밌지.
아니, 말은 할 수 있는데.
그래. 그지? 그럼 더 이제 야, 너 소리 지르면 바로 방에 들어가는 거야 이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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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말은 할 수 있는데 소리를 못 내.
어, 추방.
아니야, 소리를 낼 수 있지.
그러니까 애들이 그,
낼 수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뭐라 그래, 이걸.
아니
조용히.
어, 조용히, 조용히.
quiet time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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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그러니까 애들이 얼마나 재밌겠어. 고, silent 공공칠 방이잖아.
맞아. 그거 재밌겠다. 그거 재밌겠다. 방을 찾았어. 어, 나쁘지 않은데? 여기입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일 층을 써야 돼요. 왜냐면 제가 이 층을 못 써가지고. 제가 일 층 쓰겠습니다. 아, 지금 완전 얼굴이 장난이 아니야. 이게 여기 목이 올라와 있고 지금 검정색이라가지고 좀 전에 그걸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더워요. 그래서 아마 옷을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바지도 이거 하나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dinner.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s so much. Okay, thank you. 이거 이게 안 되네. Yes.
약간 치즈 tortellini 맛이 나.
뭐, 뭐 받았어? 빨간 거? 너 하얀 거 받았어?
근데 난 되게 조금 줬어.
너 조금 먹게 생겼나 보다.
합리적이야.
그러니까.
Alright, 빵 타임. 오, 빵이 달콤해.
아주 좋아요.
와, 저 독수리 있어요, 독수리.
에?
거짓말. 저거 독수리
독수리요?
진짜야, 독수리야.
아니야. 저거 매야, 매.
매.
Oh, that's me.
매 영어로 뭐야?
매. 하.
매가 뭐야? 어? 근데 왜 없어?
뭐야?
나는 왜 선글라스가 없어?
아, 진짜 예쁘다. 대박. 김치도 구해왔어.
어.
타다.
Wow.
짱인데?
I am excited.
Yes.
어.
저 뭐야?
다시 들어.
아니 아니야. 여기까지 못 올라오지 쟤네. We hear animal.
오빠, 이거 무, 무슨 소리인지 봐봐.
와, 아, 아, 이랬어.
아니, 뭐지? 무슨 소리지?
응, 오, 오, 어.
유난히. 뭐야? 점점 무서워, 애들이.
여기까지 갑자기 다리.
아니, 진짜 심각하게 음 이렇게 들어.
아니야, 그거 아니죠. 아, 아.
무서워. 소리가.
개구리라니까.
진짜 개구리예요?
너 라면 먹어?
Peter, you know how a bullfrog sounds, right? Huh? You know how a bullfrog sounds, right?
지금 개구리 소리 나.
Yeah.
어, 맞았어.
그, 그건 아닌데?
시골 시골 출신이 맞대잖아.
그냥 그렇게 토해?
아니, 오빠 봐봐. 한번 들어봐. 가만 앉아봐.
빛이 있으니까 이제 보이네.
어, 그러네.
What is it? Spider?
Yeah, spider.
Oh.
예. 앞으로 전진. 전진. 어, 조심해! 얘들아, 조심해!
You've never been to that Italian restaurant, though. Uh, me neither.
됐어?
안, 안 돼, 안 돼, 안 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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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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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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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Always gives me a hard time. What is?
아유, failed라고 찍어.
Oops.
아, <laughs> 짜증나.
Failed.
빠이빠이.
No, I think. Uh, I, one please. Do you need one?
<laughs>
Hi YouTube.
She'll blur your face up though.
Why? Really?
보아지가 커피 사준대요. 너 유튜브 스타 되고 싶구나.
Yeah. No, I want to be a superstar.
Yes. Thank you.
Not a YouTube star.
아, 그래? 그건 좀 어려, 어려울 수도 있어, 요즘에는.
Like sunshine and moonlight, like wrong and right, like pillows and pavement, like an accident and what's meant.
짤로. One night.